만들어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준비했습니다. 엄마 찬스입니다. 오늘은 가지 싫어하는 사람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특별한 가지 덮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너무 얇으면 가지의 식감이 안 느껴지니까 한 영 점 오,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가지를 썰어서 준비해 놓습니다.
이번엔 고기 양념을 해볼게요. 바로 볶을 팬을 준비해 주세요.
다진 돼지고기 이백 그램에 밑간 양념을 해줄 거예요.
마늘 한 스푼 넣어주시고 파도 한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양조간장 삼분의 이 스푼, 굴소스 삼분의 이 스푼,
후추,
참기름 한 스푼 넣어주시고 앞전에 영상 올려드렸던 양파청하고 건더기 남은 거로 만든 양파청 소스인데요. 요거 한 스푼 넣어주세요.
각종 고기 요리나 다양하게 쓰는 토마토 퓨레예요. 양파 갈은 거랑 요거 토마토는 있으면 넣어주시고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되는 거예요. 이걸 잘 섞어주세요. 골고루 양념이 섞이도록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양념해서 볶아 놓으면 만능 돼지고기 볶음이 되는 건데요. 이걸 냉동했다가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조금 여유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거를 이제 볶아줄 거예요. 이렇게 센 불에서 파닥파닥 소리가 날 때까지 물기가 하나도 없죠. 네, 이 정도까지 볶아주면 다 완성된 겁니다.
이번엔 소스를 만들 재료 준비합니다. 먼저 마늘 한 개를
큼지막하게 다져주세요. 어, 갈은 마늘보다는 요거는 이렇게 다진 게 좋아요. 그냥 조금만. 너무 매우면 안 되니까.
매운 청양고추는 반 개씩만 준비했고요. 소스는 일 대 일 대 일만 기억하세요. 양조간장 한 스푼, 굴소스 한 스푼, 미림 한 스푼, 물 팔십 밀리리터, 후추 약간 넣어준 다음 섞어주세요. 여기에 감칠맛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참치액 반 스푼 넣어준 다음 소스 농도를 맞춰줄 전분 한 스푼을 넣어서 잘 섞어 놓습니다.
먼저 덮밥에 들어갈 소스를 먼저 만들겠습니다. 식용유 한 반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마늘과 파, 마늘 한 개랑 파 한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노릇노릇해졌을 때 아까 여기 만들어 놓은 소스를 부어주세요. 가라앉아 있으니까 이렇게 잘 저어준 다음에 부어주세요.
전분이 뭉치지 않도록 잘 저어주세요.
고추도 넣어주시고요.
물은 칠십 밀리리터에서 백 밀리리터 정도를 추가해주면서 농도를 조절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잠시 두겠습니다. 이렇게 썰어 놓은 가지를 한쪽 면만 이렇게 전분을 묻혀서 놓아주세요.
이번엔 가지를 구워볼게요. 기름을 조금만 넉넉하게 넣어주세요. 전분 묻은 부분이 밑으로 가게 이렇게 올려주세요.
가지를 삼분의 일 정도 익혀주세요. 그런 다음 계란 한 개를 참기름과 소금 살짝 넣어서 계란물을 만들어 놓았는데요.
풀어놓은 계란물을 이렇게 좀 부어주세요.
계란물을 반만 부어주면 가지가 움직이지 않게 잡아줄 수 있어요. 아까 볶아놓은 돼지고기 두 스푼을 위에 올려주세요. 불은 계속 약불인 상태입니다.
아까 만들어 놓았던 소스 위에다가 뿌려주세요. 여기에 참기름, 계란, 남아있는 계란.
뚜껑을 덮어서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만 계란이 익을 수 있도록 뜸들여 주세요.
예, 아주 맛있게 잘 된 것 같아요.
고명 쪽파까지 올리면 부드러우면서도 중식풍의 감칠맛이 가득한 가지덮밥 완성이 되었습니다.
한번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 음!
첫 입의 느낌은 그냥 크리미하게 부드럽게 넘어가고요. 탕수육처럼 고소한 맛도 나고 볶음밥처럼 아주 풍미가 가득하네요. 오늘은 가지 한 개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맛 특별한 가지덮밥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꼭 만들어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엄마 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